아, 예비 신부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곤란하긴 한데.
잠깐만요. 이거
<laughs>
유진 씨, 안녕하세요.
동영상 좀 찍을게요. 형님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세요.
네, 저 보고 싶으시면 오셔도 되고요.
오늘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요.
추운데 어디 앉아 계세요?
잠깐만요.
네네.
동영상 촬영 중이에요. 오늘 화이팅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추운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저녁에 봬요.
네. 저녁에 봬요.
저녁에 봬요.
저도요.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 많이 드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하자 길자 하자입니다.
학,
길이 하.
길, 하, 화.
예. 여름아. 예. 예.